안녕하세요. 대킬라TV 시청자 여러분, 박서휘 아나운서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이십삼일 드디어 홈 개막전이 펼쳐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고양에 와 있는데요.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따라오세요. 우와, 우와, 우리 저번에 이거 없었잖아요. 이거, <laughs> 이거 없었잖아요. 우리 감사한 스폰서 이제 회사분들 이게 딱 이렇게 저희가 어, 친구들 안녕? 다 이렇게 우리 스폰서들 한 번씩 찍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후원해주셔서. 이렇게 보면은 예쁜 치어리더 분들도 계시는데 한번 어, 저희 대킬라TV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예쁘다. <laughs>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안양한라 경기 때는 저희 치어리더분들이 안 계셨는데 오늘은 이렇게 미인분들과 함께하는 홈 개막전입니다. 뭔가 좀 예쁜 분들과 함께하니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우리 인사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아, 의류, 후드티. 어, 이쁘다. 여러분, 제가 저번 경기에도 이걸 입고 왔는데 사실은 이렇게 화이트 색상도 있고요. 이쁘죠? 짜잔. 이렇게 남색도 있어요. 남색도 있고 이 강렬의 빨간색을 전 좋아하는데요. 어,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것도 진짜 꼭 갖고 싶네요. 사이즈는 구십오부터 백십오까지 있다고 하니까요. 꼭 한 번씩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뭐 저한테 수익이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우리 대명 옷을 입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입장권을 한번 살펴볼게요. 일반 만 원, 청소년 오천 원, 어린이 삼천 원. 어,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에요. 만 원이면은 아메리카노 두 잔 정도인데 두 잔 정도 가격에 이렇게 좋은 명경기를 볼 수 있다는 사실. 그래서 여기서 티켓을 구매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유니폼 구매하시면 여기서 바로 등번호를 붙여주신다고 해요, 여기서. 그래서 이것도 어머, 뜨거우니까 가-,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아하는 선수 등번호를 바로 달아실 수 있습니다. 가격은 아마 만 오천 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희망하시는 분들 꼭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무료 응원 도구도 받았는데요. 무료였어요, 이렇게 예쁜 게. 그리고 선수들이 저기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선수 너무 멋지지 않나요? 박수 한번 주시죠. 짜자자자자. 첫 골, 과연 첫 골의 주인공 누가 될지 지금부터 이제 경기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네, 오늘 홈 개막전의 퍽드롭 주인공 신대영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큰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요.
네.
퍽드롭은 처음이신가요?
네, 처음입니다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처음에 사- 사실은 많이 긴장하고, 어, 그랬지만은 그래도 즐겁고 재밌네요. 네네.
바닥이 좀 미끄럽진 않았나요?
어, 바닥이 많이 좀 미끄러워서 그래도 양팀 주장들이 에스코트 해주고 해서 어, 기분도 좋았고요. 어, 그 친구들이 또 옆에서 잘 잡아줘서 어, 괜찮았어요.
어. 요즘 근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?
네, 제가 이천십팔 년도 러시아 월드컵 끝나고 이제 감독직에서 잠깐 쉬다가 이제 올 연말이 끝나면서 이제 팀을 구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아, 어, 몇몇 팀이 지금 오퍼가 들어와서 어, 요즘 그 협상하고 있고요. 아마 내년 시즌에는 어, 대표팀이 되든 어, 클럽팀이 되든 아마 복귀하지 않을까 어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이제 대명킬러웨일즈 선수들이 홈 개막전을 맞이했는데요. 선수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네. 어, 사실은 제가 자주는 못 오고요. 어, 해마다 한두 번씩은 이렇게 경기 보러 왔거든요. 어, 왔는데, 어, 처음 제가 왔을 때는 상당히 좀 실망을 하고 갔는데, 작년에는 와서 너무나, 어, 잘하고, 한라 위니아하고 했을 때도, 어, 경기 이기고 해서 제가 <clears throat> 되게 기분 좋게 보고 갔는 기억이 나는데요. <clears throat> 원래도, 어, 우리 선수들이, 어, 잘 좀 하고, 그 다음에 팬들이 와서 응원했을 때 힘을 얻고, 어, 좀 더 자기가 갖고 있는 기량을 운동에서 만끽하면서 좀 보여줬으면, 어, 고맙겠습니다.
네, 오늘 그러면 대명킬러웨일즈 하면 화이팅 같이 외쳐주세요.
아, 예, 네, 알겠습니다.
대명킬러웨일즈 화이팅!
화이팅!
자, 대명킬러웨일즈 선수단이 입장합니다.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대명 화이팅! 큰 목소리로 대명 킬러웨일즈.
이제 삼십 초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 어, 지금 결과에 상관없이 선수분들께서 이제 다치지 않고 결, 경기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! 제 기를 다 주겠습니다. 마지막 칠 초 남았습니다. 잘 막아야 되는데 반드시 잘 막아주세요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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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선수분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네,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선수들 한번 보여주세요.
끝까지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